모낭염이란 말 그대로 모낭에 생기는 염증을 말하며 세균 감염이나 물리적, 화학적 자극에 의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구진이나 농포의 형태로 나타나며 가려움, 통증, 가피가 동반될 수 있습니다. 여드름도 넓은 의미에서는 모낭염의 일종이나 피지가 함께 배출된다는 특징이 있어 모낭염과 구별됩니다. 스트레스, 피로 등에 의해 면역력이 떨어질 경우 세균에 쉽게 노출이 되어 모낭염이 발생하기 쉬우며 부적절한 피부관리로 인해 피부 장벽이 무너지는 경우, 항생제 오남용으로 인해 피부 환경이 변하는 경우, 모낭충의 기생으로 인해서도 모낭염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피부 상재균이 원인균으로 작용하는 경우가 많으므로 만성적으로 모낭염이 발생한다면 단순 대증요법보다는 피부 환경을 근본적으로 개선하는 치료가 더 효과적이며 적절한 한방치료와 생활관리로 피부 장벽을 회복시켜 감염증이 일어날 만한 요소를 원천 차단해야 할 것입니다.